안녕하세요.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파니 중국어의 김쌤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문법과 병음 표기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격음 부호의 용법. 다른 음절 뒤에 아, 워, 어로 시작하는 음절이 오면 어떤 음에서 읽어야 할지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격음 부호를 사용하여 구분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천안문, 天安门, 天安门, 안 앞에 격음 부호를 붙여주면 됩니다. 귀엽다, 可爱,可爱. 두 번째, 얼화운모. 운모, 얼이 다음 다른 운모와 합쳐지면 얼화운모가 됩니다. 표기법은 한자 뒤에는 얼을 붙이고 병음 뒤에는 를 첨가합니다. 예를 들면 꽃, 활, 활. 병음 뒤에 그냥 얼만 붙이면 됩니다. 활, 새, 鸟,鸟, 어린이, 小孩,小孩. 네, 잘 따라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병음 표기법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, 우, 위가 단독으로 쓰일 때에는 각각 이, 우, 위로 표기합니다. 두 번째, 이 결합 운모가 성모 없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가 y로 바뀌거나 이 앞에 y를 붙여 표기합니다. 예를 들면 옌, 야, 인. 앞에 병음과 뒤에 병음은 소리는 똑같습니다. 다만 쓰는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. 세 번째, 우 결합 운모가 성모 없이 단독으로 쓰일 때에는 우를 w로 바꿔 표기합니다. 예를 들면 와, 워, 원. 앞에 있는 우가 w로 바꿔서 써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, 위 결합 운모가 성모 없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위를 위로 바꿔 표기합니다. 예를 들면 외, 웬.
앞에 위를 위로 y, 우로 표기해서 쓰면 됩니다. 다섯 번째, u, w, 원 운모 앞에 성모가 올 때에는 각각 u, w, 운으로 표기합니다. 예를 들면 띠우, 후이. 여섯 번째, 성모 지, 치, 시는 유, 예, 웬, 윈 운모가 쓰일 때 위의 두 점 없애고 표기합니다. 예를 들면 쥐, 최, 쉔. 찌, 치, 시와 위, 외, 웬, 윈처럼 두 점이 있는 위랑 만났을 때에는 그 위 위에 두 점을 없애고 씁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중국어의 문법과 병음 표기에 대하여 배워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중국어는 발음만 잘 배우시면 반은 성공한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배운 내용 꼭 잘 숙지하시고요. 다음 수업에는 기초 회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파니 중국어의 김쌤이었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谢谢, 감사합니다. 再见, 또 만나요.